돈만 생기면 행복할 텐데, 집만 생기면, 몸만 좋아지면, 상황만 나아지면, 이렇게 조건을 기다리며 불행을 예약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시 지금도 행복은 나중에라고 미뤄두고 있나요? 지금부터 행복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행복을 선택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은 오늘 이걸 보시는 분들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십억을 벌면 행복할 거야. 문제가 해결되면 마음이 편해질 거야. 내 아이가 잘 되면 나는 행복할 거야. 그런데 이 문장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중요한 숨은 조건이 들어있습니다. 십억이 없으면 불행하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불행하다. 아이가 잘 되지 않으면 나는 불행하다. 이처럼 내 행복을 외부에 맡겨버리는 순간 내 행복은 언제든 흔들릴 수 있는 불안정한 상태가 됩니다. 우리의 뇌는 외부 조건이 바뀌기를 기다릴 때 불안, 두려움, 분노 같은 부정적 감정을 계속 만들어냅니다. 뇌는 위험을 먼저 찾도록 설계되어 있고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편도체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며 아직 행복할 때가 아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행복의 조건을 붙이면 뇌는 끝없이 불안하고 조급하고 예민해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행복을 지금 여기서 내가 결심하는 순간 뇌가 완전히 다른 모드로 바뀐다는 겁니다. 내가 행복하기로 선택하는 순간 뇌가 안정되고 마음의 근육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행복하기로 결심, 선택한다는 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상황이 완벽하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 행복하다. 나는 오늘 행복하기로 선택했다. 나는 이제부터 행복할 거야. 내 삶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도 그 일은 나를 불행하게 하지 못해. 라고 내 마음의 태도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긍정이 아니라 뇌과학적 선택이자 마음의 근력을 키우는 훈련입니다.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행복 선언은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아주 간단하지만 반복할수록 강력해지는 훈련입니다. 첫 번째, 아침 루틴 일 분. 거울 보면서 또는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오늘 행복하기로 선택한다. 무슨 일이 생기든 그 일이 내 행복을 빼앗지 못한다. 이 한 문장이 하루 전체의 감정 방향을 바꿉니다. 두 번째, 감사 일기 세 줄. 오늘 있었던 작은 기쁨, 나를 도와준 사람, 감사한 일, 딱 세 가지만 적어보세요. 뇌는 결핍 모드에서 충만 모드로 전환됩니다. 세 번째, 부정적 감정이 올라올 때 스스로에게 이야기해주기.
부정적 감정이 올라온다고 실패가 아니에요. 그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행복하기로 했어. 이 말은 감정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감정을 흘려보내고 나로 돌아오는 관문이 됩니다. 행복 결심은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뇌의 구조와 기능을 바꾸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행복 결단은 현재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내면을 단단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마음근력 훈련입니다. 행복은 나중에 오는 게 아니라 선택하는 순간 지금 여기에 만들어집니다. 혹시 오늘도 무언가를 기다리며 마음이 무거웠나요? 그렇다면 이 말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오늘 행복하기로 결심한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내면을 바꾸고 감정의 방향을 바꾸고 삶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 행복 결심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오늘이 조금 더 가벼워지길 응원합니다.